중국을 대표하는 톱배우 판빙빙 판빙빙. 한때 중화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배우로 불렸던 그녀는 이천십팔 년 돌연 모습을 감추며 중국 연예계를 뒤흔든 탈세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그 전말을 차분히 정리해 드릴게요. 논란은 한 방송인의 폭로에서 시작됐습니다. 판빙빙이 영화 출연 계약을 할 때 실제 출연료를 적은 비공식 계약서, 세무당국에 제출할 낮은 금액의 공식 계약서, 이른바 음향계약서인 양허동을 사용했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입니다. 이는 중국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관행처럼 존재해왔다는 의혹이 있었지만 최정상급 배우의 실명이 공개된 것은 판빙빙이 처음이었습니다. 폭로 직후 판빙빙은 공식 행사 전면 취소, 에스엔에스 활동 중단, 언론 인터뷰 완전 중단, 약 삼 개월간 공개 석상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 이 시기 중국 내외에서는 연금 상태다, 조사 중이다, 해외로 도피했다 같은 각종 소문이 확산되며 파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중국 세무당국이 공식 결과를 발표합니다. 판빙빙은 개인 및 소속사를 통해 거액의 세금을 탈루, 영화 출연료 일부를 숨기고 허위 신고, 관련 금액은 수천억 원대 위안화 기준 수억 위안, 추징금 벌금 포함 약 팔억 위안 한화 약 천오백억 원 규모, 형사처벌은 연재 자진 납부 및 반성문 제출. 판빙빙은 공식 사과문을 통해 중국 법과 국민에게 깊이 사죄한다 며 모든 처분을 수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판빙빙 개인을 넘어 중국 연예 산업 전체를 뒤흔든 계기가 됩니다. 고액 출연료 제한 정책 강화, 연예인 세무조사 대대적 확대, 음향계약서 관행 사실상 근절 선언, 다수 연예인들이 자진 신고 및 추징금 납부. 판빙빙 사건은 본보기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중국 본토 활동은 크게 위축, 해외 영화 패션 행사 위주로 점진적 복귀, 한국 동남아 유럽 브랜드 활동 지속. 하지만 과거의 국민적 위상에는 아직 미치지 못하고 있으며 이 사건은 여전히 그녀의 이름과 함께 따라다니는 커다란 꼬리표로 남아 있습니다.